무슨 일이고? 어, 난닝구입니다. 많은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셔서 어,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금을 하지 마시고 제 방송 보면서 스트레스 푸십시오. 한번 보자. 이 동생이 보낸 거 보니까 아리아 오 번인데 바닥이 일곱 마리밖에 없어요. 카카이가 목표예요. 엘리아스, 에리켄, 발랑키, 지그하르트 같은 애들 뽑고 싶어요. 얘네들 혹시나 빠르게 뽑으면 아가시온, 킹 오브 캣, 스칼렛 고든 중 한 마리라도 뽑고 싶어요. 무리겠죠? 전재산 다 털었어요. 불경기인데 전재산 싹 털어서 충전했는데 닝구 형님의 손에 모든 걸 맡기고 싶습니다. 어, 전재산 다 털었어. 어, 무기 뭐야? 어, 무기가 잠깐만. 뭐야 이거? 아이고야, 십짜리 미역 끼고 있네. <laughs> 십짜리 놀래라. <laughs> 야, 놀래라. 와, 씨바. 보라색 색깔 나길래 처음에 들어갔는데, 어, 그래도 때깔은 나네. 어? 녹색이라 해도 때깔은 나. 자, 전재산 다 투자했는데 십팔만 다이아 지금 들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백칠십일 방에 이십일 이득. 어, 게임에다가 돈을 그래도 한 몇천만 원은 지금 쓴 것 같아요. 어이구야, 블러드. 어, 너 이거 어디서 났냐? 아이고야, 어, 빨간 템이 씨발 다 네임드고 이거. 어? 어, 빨간 템이 그래도 다 네임드야. 마제 세트도 있고, 어, 저것도 있고. 어, 클래스가 몇 개 없는데도 이 정도야. 아홉 개밖에 없는데도 어, 일단 스탯이 저러니까. 어, 그래도 뭐 이 서버에서 아리아 오벌인데 게임 할만 나겠네. 내보다 좋네. 아, 내보다 좋아. 인형은 어떻게 돼가 있지? 아가씨가 세 마리 있네. 알았다. 가면 변신카드 돌려주면 되겠네. 그리고 이거 시청자들이 궁금해한다고 스킬 북이 있는데 이거를 융해하라네 얘들아. 동생아, 이거? 와, 미쳤네. 미쳤어. 리얼 타켓. 리얼 타켓을 분해를 하라네. 아, 제정신이가. 리, 리얼 타켓을 아니 왜 분해하면 뭐 주는지 이제 시청자들이 궁금해한다고 이거를 분해를 하라네. 진짜 니 후회하지 말해. 동생아, 이거 누르면 되나? 리얼 타켓을 녹이라네. 오늘도 이런 건 또 아, 컨텐츠를 줘서 고맙긴 고마운데, 어, 아니 이거를 녹이래 얘들아. 갈아달라네. 맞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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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되지 물약. 내보고 가지 말해. 자, 양피지 천 개 주네. 아이씨. 야, 양피지 천 개 주네. 양피지 천 개. 어? 그래, 이게 여러분들이 궁금할까봐 저 영웅 스킬 북을 아무도 녹인 사람이 없잖아. 저걸 녹였을 때 얼만큼 주냐, 그거를 보여주겠대. 자, 어쨌든 저기 여러분들 오늘 전재산 다 들어서 이십만 다이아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혈원 여러분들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일단은 오늘 요 캐릭 여러분들 완벽하게 좀 바꿔야 돼요.
카카이를 뽑고 싶다고. 엘리아스 에리칸, 발랑키 지그하르트 요런 애들 뽑고 싶다네. 카카이는 몰라도 다른 애들은 엘리아스, 에리켄, 위버, 발랑키 요런 애들은 그래도 쉬운 거 아이가. 자, 첫 번째가 어, 첫 번째 검색이 일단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기를 모아서 어, 제대로 된 거 하나라도 뽑아봅시다. 없는 거. 아까 내가 이야기한 캐릭 중에 됐다. 아. 자, 노래 브금 하나 틀어놓고 가자! 초반부터 나오면 좋, 길이 좋지! 아우! 브라보! 영웅보다 더 좋은 야가 이름 뭡니까? 시겔입니까? 어, 영웅보다 더 좋은 야 없을 거야. 자, 스탯 올라가는 거 봐봐라 얘들아. 에오르 에오르 노바 세인트인데 봐봐. 그렇지! Reduction 일! 어, 개꿀. 자, 일단 초반부터 하나 바꿔 갑니다. 자, 나머지 일단 출발 좋아요. 그 뭐 영웅 같은 그런 거야. 리더가 아이가 얘들아. 다른 것도 아니고. 어이구야, 와이카로 쭉 땡기브라. 자, 요것도 제발 없는 거. 그렇지! 야, 좋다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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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가 뭐 주더라? 명중인가? 나오잖아 임마. 서바라마 페오 나왔잖아. 나왔잖아. 그랬지. 틱, 틱 하나. 틱. 다음. 더 없나? 틱 하나 끝이야. 아이 사바람이 하나가 저게 원래 다른 멤버도 있어야 되는데 다른 멤버가 없는가 보다. 야, 다른 멤버가 없는가 봐. 저 다른 멤버 하나 다 뽑아봐야 되겠다. 합성, 어, 왜 이리 잘 나와? 아, 적당해? 야, 자가 원하는 게 지금 하르트, 카카이, 뭐 발랑키, 어, 에리.
운명 방관자일 뿐이니 내 손으로 직접 정수하고 세상을 굴복시키리라.
아야! 야! 대박! <laughs> 내 본캐에도 없는데. 아니, 지금 하르트 뽑고 싶다고 한 동생인데. 동생아, 니 진짜 오늘 형하고 시간이 잘 맞는가 보다. 내한테 진짜 잘 맞겠네. 뭐 만 몇천 다이아에 뽑았다. <laughs> 와, 이건 진짜 뽑기 힘든 건데. 야, 전재산 오늘 이 동생이 오백만 원 넘었거든. 그래서 안 나오면 진짜로 이제 의욕이 상실되는 어 그런 그거였는데, 와, 지그하르트가 여기서 나오네. 혈에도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자, 동생아, 이제 시작이다. 쭉 다 뽑아줄게. 그래 그래. 아, 맞다. 좀 있으면 아프리카에 난닝구 이모티콘 나오거든. 어, 그 이천 원씩 하는데 많이 사라. 무슨 일이고 하면서 그런 이모티콘 내 방에 다 쓸 수 있다. 하나만 더! 어? 신칼라 이거 이거.
파란 거, 어, 왜 이래? 어, 야는 근데 잘 나온대.
비명을 증오하는 전쟁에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새 세상을 보고 싶다면 신명이 이끄는 화살의 궤적을 따르라.
아야! 어! 야, 얘들아, 인정하나? 어? 이게 바로 난닝구입니다, 여러분들. 와, 토르가 나온다. 오만 다이아도 안 썼다. 지금 하르트에다가 토르. 와, 미쳤다, 미쳤어. 나, 나 이런 적 처음이다. 와, 축하한다, 동생아. 그래, 그래. 아이고, 동생아. 그래, 그래. 축하한다. 와, 토르가 나온다. 대박. 이거 왜 이래? 아이고, 서버 분위기 난리 나쁘네, 이거 지금. 여기 혈원들인데. 와, 토르 나왔어, 토르. 어, 대박. 이게 지금 하르트 하나도 뽑기 힘들고, 토르도 나도 내가 못 뽑아본 게 토르인데, 야, 여기서 뽑네요. 사십만 다이아를 했는데 이전에 영웅 다섯 마리 나왔단다. 완전 저주 캐릭이란다. 그래, 누가 손대냐에 따라 또 틀리지는 거야, 동생아. 또 나오잖아. 합성도 안 했는데 벌써 두 마리. 그것도 토르하고 지금 하르트. 어, 잘 나, 잘 나와, 잘 나와. 자, 금색 하나 더. 다른 거 내가 일반적인 거 나와서 뭐 별로 안 놀래지, 얘들아. 자, 또 한동안 안 나오지. 자, 길이 한번 할게, 얘들아. 하나만 더 나오면 베스트. 십만을 인형 가는 게 안 낫나? 그게 내가 형이 봤을 때도 현실적이야, 동생아. 네 생각에서 가는 건데, 물론 인형이 잘 안 나오지만은, 어, 변신은 이거 두 개에다가 합성해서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베스트야, 그냥. 하면 좋은 거 세 마리 아이가. 발랑키가 됐든 뭐가 됐든 이따 합성해서 한 마리가 나오면. 그게, 어, 베스트 맞는데, 십만을 인형하는 게 맞아. 봐라, 좋은 거 뽑아놓으니까 서바람이 안 준다. 안 줘. 어, 알았다. 그래 하란다. 봐라, 봐라. 형이 흐름을 딱 알아. 욕하다가 십만 다이아 다 그냥 다, 다, 다 가져가는 거야. 이 서바람이 안 줘, 이거. 어? 봐라. 자, 합성 돌리고 인형 마무리 가보자. 그래, 맞. 오늘 내가 느낌이 좋아. 일곱 마리가. 다시. 자, 자, 자. 둘, 넷, 여섯, 여덟 개인데. 자, 요거, 요거부터 말만 해라. 하나만 주면 대박. 하나만 줘. 자, 요거 두 번째 거.
없는 거라도 줘라. 자, 한 방에 엽니다. 빨간 거 하나만 나오면 세 개 뽑았으니까 십만 원에 세 개인데 토르 지그 하르트. 자, 그 하나는 뭔가. 쓰리, 투, 빠! 야, 야, 얘들아, 미쳤다, 미쳤어. 와, 털어보네.
무슨 일이고?
카란 나와보다. 카란에다가 카인반 홀터 나와보네. 이거 다, 이거, 와. 야, 야, 야. 아이고, 축하한다, 동생아. 어? 카란에다가 카인반 홀터, 카인반 홀터가 니한테 있나 보자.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까지
있네. 가면 이따 내가 한 바퀴 돌려볼게. 자, 그러고 합성에 지금.
다롱님 별풍선 백 개 무슨 일이고 더없나.
아이고, 다릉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다릉님. 예, 고맙습니다. 여기서도 하나 더 뽑아볼게, 얘들아. 여기서 하나 더 뽑으면 다섯 개 아이가. 그렇지! 시켄까지 서비스! 싹! 그냥 다 가져가 보라. 아, 형이 또 텐션 좋게 하면 안 날고도 막 나오잖아, 얘들아. 내 주특기 아이가. 뽑기 대마왕. 어, 님 뽑기 아이가. 시켄이가 니 있나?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것.
아, 시켄도 없네. 그러면 시켄 이거 확정 누를게. 카인반만 내가 한번 돌릴게. 구백 개짜리니까. 알았지? 딴 거는 확정 지으면 되겠지? 어, 넌 이거 전설 도전 갈 필요가 없어. 어, 지금 이 영웅 다루면 이 스탯이 얼만데. 어, 형이 해줄게. 확정. 시켄 방 삼 올라갔다. 방어 삼 방 축하한다. 응? 응. 어, 일단은 카인 연말을 한 바퀴 돌릴게. 없는 거 나오면 되지?
네루가의 전사.
어? 이거 없는데? 제발.
나 자신을 이길 수 있을 때까지 돌아가지 않을.
없다. 대박. 없는 것만 다 뽑아붙다, 얘들아. 야, 이 델락하니까 이게 또 이렇게 되네. 야, 한 바퀴에. 캬. 스킬 저항 사에다가 경험치 일 퍼센트. 자, 카라네입니다. 에스티알 일, 에이치피 팔십. 자, 또 갑니다. 토르입니다. 무게. 지금 하르트입니다. 적중 삼 퍼센트, 명중 삼. 야, 내가 이만큼 뽑아놔봤다. 사, 삼, 십이, 열네 개. 아이고야, 축하한다, 야. 어? 와, 사람들 부럽겠다. 십만 써가. 인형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인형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아가시온. 세 마리밖에 없는데, 요거. 이거는 한 번에 천이백 개 들어가는데, 야는 이거 이 돈 다 날려도 그냥 뭐 행복하지 뭐, 사실. 스탯도 올라가고, 뽑기 힘든 것만 다 뽑았으니까. 나중에 뽑기 할 때는 겁나 쉬울 거야. 어, 여기서는 킹 오브나 스칼렛 고등 셋 중에 하나만. 어, 오케이. 일단은 뭐 금색만 나오면 제일 좋은 거는 합성 안 가고 여기서 나오는 건데. 자, 기대 한번 하자.
어! 이런 게 중요해. 어떤 시점에서 길이를 하느냐, 어? 어떤 시점에서 나갔다 들어오느냐, 이게 겁나 중요합니다. 이 뽑기를 많이 하다 보면 이런 감이 있어. 아, 지금 나갔다 와야 되겠다. 어? 근데 진짜 이런 게 또 안에 금색 돌 들을 수도 있거든. 그렇지! 뭐야? 뱀대가리! 어이! 메두사가 나와? 하따, 이거 니는 오늘 진짜로 뭐 돈 벌어가네. 어, 야, 마지막 그 이제 통장 달달 털어가지고 이제 쓸 돈도 없대요. 아따, 근데 지금 메두사가 벌써 나와붙네. 이거 치명타 추가 육이라고? 미쳤네. 야, 타이밍 보소. 절대로 한번 나오면 연달아 하면 안 됩니다. 나가기 바로 누른 다음에 다시 들어가야 돼요. 이거 필수입니다. 여러분, 팁입니다. 그래서 이제 길이 가는 걸 하는 겁니다. 하나 더 뽑아볼게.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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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다 왔어 얘들아. 돌! 아씨. 자, 근데 아직 몰라. 하나, 하나만 더 받고. 난 내 계획은 그거야. 하나 더 받고 합성해서 하나 더! 아, 아, 이빨 두 개. 레아의 무기 상자도 해달라고? 어, 알았다, 동생아. 느낌 존나 좋네. 근데, 아, 씨발, 전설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럼 나도 배 아픈데. 어? 다른 거는 형이 배 안 아픈데. 무기 전설 나와보면 배 아프다, 야. 야, 몇 개 안 되네. 네, 마, 네 번이가. 딱 네 개네. 어, 인형은 얘들아, 한꺼번에 모두 열게 할 거야. 한 방에. 자, 갑니다. 쓰리, 투, 하나만 줘라. 따닥! 야, 여왕개미. 이것도 이번에 새로 나, 와, 나온다, 나와. 오늘 골 때리네, 이거. 또 나왔네. 잠깐만. 메두사가, 어, 최초가 팔이다. 아이고, 이거 근데 메두사를 어떻게 버려. 이도류권에 평타 적중시에 중독이네. 야, 스킬 데미지 증폭이네. 이만원 또. 법사권에 마법 데미지 육이네. 가면 개미를 돌려야 되네. 메두사 돌려달라는데. 리덕이 이가 올라가는구나. 리덕 이가 올라가고 스킬 저항이 삼 올라가는데, 리덕 무시 저거 때문에 야는 이제 개미를 한다네. 네가 선택했대. 메두사 돌린다. 가자!
아니, 메두사가 훨씬 좋은 거라고 보다.
야는 갖고 싶은 게 킹이랑 고든. 킹 고든 스칼렛. 아우, 타우티 나왔다. 자, 가자.
킹, 고든. 어? 임마 스칼렛 반 나왔네. 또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또 뽑아요. 뽑아달라 하는 대로. 어? 이거 말이가. 피브이피 이. 와, 씨발 삼 올라간다. 이거 다 확정이야. 와. 이제 리덕 삼 올라가네. 와. 자말도 자가 또 팔아본 건 맞아. 지금 당장이 중요한 거. 이거를 다 뽑을 거 아닌 경우에 어, 지금 당장이 중요한 거 뽑는 게 맞지. 만 육천 다이아 남았다. 이걸로 뽑기 몇 판 돌리고 사십이만 되면 무기상자까지 돌리면 되지. 만 육천 남았는데 어, 뽑기를 네 번 뽑아야 이게 사십이만이 돼. 그래야 저거를 할 수가 있거든. 무슨 벨트를 강화해줘. 이거? 드래곤 벨트 말이가. 아, 그러니까 이거 날리면 되나? 축복 주문서 사서 아, 하면 되지. 아, 저거 하란다 얘들아. 아니 뭐 야가 하라는데 뭐. 자, 갑시다. 뜨면 여러분들 뭐 대박이고 한 사까지 사까지 바라볼 수 있고. 자, 갑니다. 드래곤 벨트. 자, 일단 버튼부터 누를게. 뭐야? 무슨 내리고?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하, 씨발 난닝구 미쳤네 이거.
스바로마
야, 이 난닝구 미쳤네 오늘. 야, 얼마 벌어줘 얘들아. 어?
족불라.
야, 오늘 나 얼마 벌어주냐? 야, 너 대박이다. 야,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삼 점프 예쁜데. 아니, 오짜리 드래곤 벨트는 내 또 처음 보네 이거. 방어가 십이네. 착용해볼까? 알았다. 지금 백칠십사. 우와, 백칠십팔 방 나오네. 야, 팔 일분 미스릴 투구도 강화해서 구 띄워달라고? 팔 일분 뚜껑 아, 아, 아깝는데? 아까워. 이거? 구를 띄워달라고? 이거 안 뜰 수도 있는데 괜, 괜찮겠나? 어, 구가 안 뜰 건데. 아이고야, 아이 씨발. 손만 대면 다 떠보네 이거. 막 무슨 일이고? 구, 구짜리, 구짜리. 어, 클렉용인데 클렉도 떠붙네 이거.
아귀군다는 비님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한번 보자. 이거 무슨 클렉인데? 방어 이 올라가네. 방어 이 올라가네. 와, 대박이네. 방어 이 올라간다 얘들아. 한 백팔십 방 나오나? 와, 축하한다. 어우, 칠이네, 칠이요. 백팔십 방 나오네. 아, 오백만 원으로 이렇게 스탯 많이 올린 적이 처음이네. 아, 아이, 전설 금까지 나오는 거 아이가 이거. 야, 너 게임 할맛 나겠다. 나는 무기에서 이때까지 눌러서 한 번도 빨간색이 나온 적이 없다. 아예 빨간색은 있는데 전설을 뽑은 적이 없다. 자, 동생 간다. 쓰리, 투, 보라색! 보라!
깔끔하게 이거는 네가 까서면 더 좋았다. 어? 내가 했잖아. 무기 박스는 내가 까서 빨간색도 뽑은 적 없다. 아까 내 거도 내가 파란색 뽑았다. 깔끔하게 이건 네가 뽑는 게 더 좋았어.
무슨 일이고?
이야, 맛있겠다. 응? 어? 야, 빠르다 빨라. 접속권 종료해본네 동생아. 축하한대. 그래, 축하한다. 잉?
한방 줘볼라.